남자는 맞이야지, 여자는 벗어야지. 홍콩 갔다 발리 갔다 하와이까지 가야지. 이 허벌 장풍아, 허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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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풍아. 다리와 다리 사이에서 장풍이 나가. 어? 그냥 허벌 장풍이 허벌 장풍, 허벌 장풍의 1인자 우리 킹, 킹. 다음 판에 옷을 찢어버려야 해. 옷을 확 찢어버려야 해. 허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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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풍, 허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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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풍, 허벌 장풍. Oh yeah. You baby, you baby. 아오 성폭행. 오케이. 요거거든. 옷을 확 찢어버렸어요. 자, 그대로 누워있어. 오빠가 홍콩 갔다 발리 갔다 하와이까지 여권 없이, 어? 여권 없이 보내줄게. 그래요, 그래요. 어허, 아, 야야. 아, 오랜만에 양 힘 한번 썼더니 양 힘드는구만. 어?